자, 오늘의 영상은 바로 실시간 방송 중에 우리 뽕뽕이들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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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다는 VS. 근데 이건 실험 영상이죠.
그쵸, 실험이다, 실험.
VS긴 한데 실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바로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대,
레이저건 카메라맨의 대결이다.
와, 이거 근데 솔직히 좀 궁금은 한데, 이게 성립이 될까 싶어, 나는.
왜?
뽕기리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 레이저건 카메라맨은 유닛을 15마리까지 설치가 다 가능하지만, 이 레이저, 그린 레이저 같은 경우는 4마리밖에 설치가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이게 대결이라고 하기보다는 과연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4개로 레이저건 카메라맨 15개를 <laughs> 커버할 수 있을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도는 들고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방패는 딱 2마리만 설치를 할 거고, 이제 남해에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파라다이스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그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미지가 1800에 레인지가 40, 쿨 타임이 0.2초, DPS가 최종 9000이 나옵니다.
그리고 슬로우 50% 효과가 있고요.
그렇죠.
자, 레이저건 카메라맨은 데미지가 1500, 사거리가 30, 쿨다운이 0.2, DPS가 7500입니다.
이거 일단 비슷하죠, 데미지는. 비슷하지만 이제 슬로우 효과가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비슷하지만 슬로우가, 그치. 자, 바로 갑시다.
자, 들어가 봅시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전체로 꼭 변경하고 로블록스 그룹에 뽕브로스 검색 후 가입한 다음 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원하시는 유닛에 사인을 해드립니다. 사인은 다음 실방 때나 오픈 톡방에 들어오셔서 뽕기니를 찾으시면 사인을 해드립니다. 당첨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슬로우 효과가 어느 정도의 그 유닛 개수를 커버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이거? 자, 가봅시다.
그린 카메라 저는 나왔습니다.
벌써?
네, 한 마리 설치했어요 그냥. 아니 뭔 상관이야, 초반인데 똑같이 할 필요는 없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저는 네 마리 그냥 바로 설치할게요.
벌써? 어?
왜요? 어? 나왔다?
아니,
잔다고?
이렇게 <laughs> 방패 설치 잘못해버렸죠?
<laughs> 나 그래서 삭제했쥬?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얘들아 이거 어차피 이제 끝났어.
아, 삭제해야겠다.
<laughs> 나는 네 마리가 끝이야.
<laughs> 할 게 없어.
맞네. 할 게 없네. 극한 4마리가 끝이죠? 와, 그래도 슬로우가 미쳤네.
아, 슬로우가 너무 좋지. 그러면, 야, 근데 쉴드까지 있어가지고, 실카 맞네 무조건 해야죠.
몇 웨이브 정도까지 갈까?
많이 가지 않을까? 그래, 극화야. 나도 극화 되게 좋아하거든? 내 최애 캐릭터로 이제 거듭났거든, 극화가? 좋아요, 지금.
와, 안 뚫리네.
안 뚫려. 뭐야, 뚫려, 레이저?
겁나 뚫리지.
아, 너 한 마리잖아.
한 마리지?
나는, 씨, 다 풀이야. <laughs>
저게 슬로우 때문에 사실 유닛 4마리가 한 8마리 효과를 보는 거 아니냐?
그치. 그니까 두 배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그렇네.
50%니까 레이저 카메라의 두 배야. 그렇게 보면 돼요. 계산을.
그치, 그치. 야, 그린 레이저도, 아니, 레이저건 카메라도 이제 올라왔다.
그래?
이제 4개 설치했다. 이제 유닛 개수는 똑같죠?
네 개야?
이제.
오케이. 와.
이거는 서로 같을 때 스킵을 풀어볼까? 위험할 때?
아, 왜?
아닌가?
깰 수 있는지 보자는 거야?
못 깰 것 같긴 한데. <laughs> 도전하는 거지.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도전도 같이 하니까 한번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44웨이브가 보통 좀 어려운 부분이라.
그치.
아, 실카 한 마리를 더 설치하고 싶다.
어?
<laughs> 실카 한 마리.
실카 한 마리? 오케이.
아, 왜냐면 그것 때문에 핵쟁이가 자꾸 들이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실카를 3마리 설치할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아, 이블레 붙었어. 아.
어? <laughs> 야, 뽕구리야, 이 이블 웨이브 떴다.
Teacher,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엄청 웃기네. 어차피 이거 끝나는 시간은 똑같기 때문에.
학생 춤추고 있죠?
아, 너무 웃긴데?
와, 이블 웨이브가 떠버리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뭐, 상관없죠? 끝나는 시간 똑같으니까. 자, 저는 이제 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와, 근데 좋다.
유닛이 이렇게 많은데.
레이저든, 그린 레이저든 되게 좋다.
와, 근데 극화가 되게 안정적으로 가네?
극한은 안정적이야.
자, 이제 저는 동캐를 팔게요.
판다고?
팔아야지. 왜? 팔면 안 돼?
아, 팔아도 되지.
<laughs> 뭐가 치사해?
치사하네?
<laughs> 이게 실험이지. 와, 극화 좀 밀리는.
나도 밀려.
아니, 너가 밀려 보이는데?
아, 밀려, 밀려.
레이저건 안 밀리고 있습니다.
나 32웨이브야.
아이씨.
어? 와.
빙그를 다 팔아버렸어.
아, 뚫렸어요.
아! 진짜로? 아.
여기서 한번 풀면 될 것 같은데. 풀어볼까?
풀어.
자, 33웨이브에서 한번 풀게요. 레이저도 한번 풀으세요.
웨이브 맞추고 33에서 풀게요. 자, 33 됐고.
이게 웨이브를 풀고 하면 깰 수 있을까? 그것도 궁금하긴 하니까 한번 보시죠. 이제 오토 스킵 다시 할게요. 아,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스파이더가 있어서.
끝난다고?
앞에 싹 뚫렸어요. 이거는 스킵을 풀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야, 극한은 진짜 서폿이네.
안 돼, 안 돼. 자, 다 뚫렸어요. 이거 한번 볼게요, 그냥. all skip으로.
극한은 완전 서폿인데?
원래 서폿 유닛으로 나왔지, 뭐. 이렇게 네 마리로만 하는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그치. 아니야, 극한, 이거 진짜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시너지가 무조건 나는 유닛이기 때문에 극한은 진짜 좋은 거다.
극한은 진짜 좋아. 맞아요. 와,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4마리로잉?
네 마리로.
와, 4마리로 저기까지 가네.
레이저는 어때?
어?
레이저?
뚫리죠?
아, 레이저도 이제 뚫리는구나.
레이저도 이제 뚫립니다.
하드면 그냥 깰 것 같은데.
하드는 무조건 깰 것 같아.
네 마리로 하드 그냥 깰 것 같아, 얘들아.
와, 레이저건 다 뚫리죠?
나 40웨이브. 오, 레이저 다 뚫린다고?
어?
과연! <laughs> 과연!
뭐야?
누가 이길 것인지!
아니, 뭐야?
레이저야, 뒤에 잘 잡아보자. 뒤에 신경 쓰지 말고, 앞에를 신경 쓰지 말고.
뒤에. 어? 오.
제발. 안 돼!
오, 살았다.
안 돼!
어?
아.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아. 아.
될 수가 없다.
안 돼! 요놈들을 못 잡네. 아.
안 되죠?
여기가 사거리가 끝이네, 여기가. 아.
어?
제발! 제발! 못 잡아라!
오! 오! 오!
아!
오! 오!
야, 그거 못 잡았으면 이겼다.
와!
와.
와!
아.
와! 위험했다, 위험했어. 와.
아, 극한인 끝났습니다.
유닛이 얘들아, 5마리가 남잖아, 저기는.
아, 15분 9초. 야, 그래도 한 번 풀고 44웨이브까지 왔다.
와.
아니, 근데 이거 스킵 풀면 깰 것 같은데, 느낌이?
못 깹니다. <laughs> 내가 여기 지금 풀어도 못 깰 것 같은데?
깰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뚫렸죠? 아, 끝났어! 야, 이게 뭐야!
차이가 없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얘들아, 그 컷은.
와, 끝났어. 와.
자, 이렇게 해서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vs 블루 레이저맨 카메라맨의 승부의 대결의 승자는 바로
레이저건 카메라맨!
블루 레이저죠, 블루 레이저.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저, 이제 신규 레이저 유닛의 대결의 승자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게 승리했다고 할 수가 있냐?
아, 그렇지.
인구가 5마리나 차이가 났는데?
맞아. 4마리밖에 설치를 할 수 없었고, one 유닛으로 이제 데미지를 넣어서 깨낸 유닛이 아니고, 서포 유닛이기 때문에, 서포 유닛 치고도 이렇게 많이 갔다는 거는 진짜 좋은 거야.
진짜 인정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제 앞으로 영상마다 사인을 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뻥뻥뻥!
뽕빠.